다음 질문은 앞서 질문하셨던 질문과 조금 비슷한데요. 만약 원하는 학교에 국제학생 수가 다 차서 못 들어가는 상황이 된다면 어떻게 되나요? 하는 질문이셨는데, 바바라, what happened if a school is full and then student's name is on the waiting list? What happens? What student can do?
If a school is full, that means one of the three preferences that the student chose, then we will place them at their second choice, second preference. And if a space becomes available at the first preference due to another student withdrawing, then we will let them know at that time.
오케이. 현재 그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그 신청서를 보냈을 때 세 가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학교를 그 원서에다 쓰셨는데, 첫 번째 학교가 만약에 학생이 꽉 찼을 때 두 번째 학교로 배정이 될 가능성이 제일 크고요. 두 번째 학교가 만약에 다 자리가 찼을 때는 세 번째 학교까지도 그 세 번째 선택하셨던 학교까지도 배정이 되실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처음에 원하셨던 첫 번째 학교가 되질 않으셨기 때문에 두 번째 학교를 다니시는 동안에도 교육청과 계속 연락을 하셔서 자리가 있으실 때는 첫 번째 학교로도 옮기실 수는 있는데, 항상 옮기실 수 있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그 어느 지역에 본인이 살고 있는지를 기준으로 되기 때문에 학교를 무조건 원하신다고 해서 되시는 건 아니고요. 학교가 어느 곳으로 되시는지는 항상 교육청과 먼저 말씀을 하셔서 그 본인이 원하시는 학교에 진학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